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 해외 출장지인 싱가포르에서 상상조차 못한 환대와 놀라운 인연들을 맞이한 것입니다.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이 기묘한 우연 속에서 마치 영화 한 장면처럼 전개되는 특별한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그가 경험한 한국 여권의 위력은 과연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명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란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으로 올해로 서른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졸업 후에는 중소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하여 어느덧 십 년 가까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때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대기업 취업을 꿈꾸기도 했지만 작은 회사 안에서 동료들과 부대끼며 직접 기획부터 실행까지 해보는 즐거움이 저에게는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더욱이 조직이 작다 보니 해외 출장이나 연수 기회도 종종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일본이나 중국, 가까운 동남아 국가로 짧게나마 출장을 다녀온 적은 있었지만 이번에는 무척 특별한 기회가 생겼습니다. 저희 회사가 해외 사업 확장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싱가포르에 있는 파트너 기업과 업무 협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 몇몇 직원이 현지에 직접 가서 서류 계약을 마무리하고 현지 시장을 조사하는 일정이 잡혔습니다. 업무적 목적도 중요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도 싱가포르가 주는 이미지, 깨끗하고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며 세계에서 손꼽히는 경제 강국이란 점에서 참으로 매력적인 곳이라 생각했습니다. 출발을 앞둔 며칠 동안 저는 가슴이 설레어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해외 출장이라고 해도 대부분은 짧은 일정 속에서 미팅과 서류 작업만 하다 돌아오기 일쑤였는데 이번에는 싱가포르 파트너사가 주말까지 여유를 갖고 놀다 가라며 적극 권유를 해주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좋은 기회라며 일도 하고 현지 문화도 체험해보고 오라고 흔쾌히 허락해 주었지요. 바쁜 일상과 업무 속에서 한가로움을 누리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기에 저는 이 제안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한편 저는 늘 외국을 갈 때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한국 여권이라는 존재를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여권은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국가가 꽤 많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덕분에 과거 여러 출장을 갈 때도 입국 심사에서 수월하게 통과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번 싱가포르 출장에서도 분명히 그 강점을 체감하게 될 것 같았습니다. 사실 제게 있어 한국 여권 파워라는 것이 단순히 무비자 입국뿐 아니라 한국에 대한 긍정적 인식 덕분에 받는 작지만 소중한 호의, 그리고 그로 인한 따뜻한 감정을 의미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장 당일 아침, 저는 어김없이 성실하게 캐리어를 챙겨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늘 공항에 갈 때면 그 공간이 전해주는 독특한 설렘이 있습니다. 아직 여행지에 도착하지도 않았지만 이미 세계 여러 나라로 향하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여러 언어가 뒤섞이는 활기찬 분위기가 공항 안을 가득 채우고 있으니까요. 공항 도착 직후 수속을 밟고 탑승 게이트로 이동하는 동안 제 머릿속은 이미 싱가포르에서의 일정과 그곳에서 펼쳐질 다양한 장면들로 가득 찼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해 자리에 앉았을 때 창문 밖으로 하나둘씩 밀려나는 비행기들을 보면서 정말 싱가포르에 가는구나 하는 실감이 났습니다. 부모님께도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문자를 보냈고 회사 동료들에게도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으며 긴장감을 풀었습니다. 싱가포르행 비행기는 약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일정이었는데 그동안 저는 업무 계획서와 시장 조사 자료를 훑어보기도 하고 가끔은 기내에 비치된 영화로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도착 예정 시각에 맞춰 비행기는 싱가포르 창이공항 활주로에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 제법 긴 시간 하늘에 머물러 있었는데도 막상 착륙하고 나니 그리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설렘과 기대감에 더 집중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느껴지는 습하고 따뜻한 공기가 이곳이 분명 적도 부근에 위치한 나라임을 다시금 떠올리게 해주었습니다. 창이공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공항으로 명성이 자자한데 입구부터 제 눈길을 사로잡는 멋진 인테리어와 곳곳에 배치된 실내 정원, 그리고 흐르는 물소리까지 모든 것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입국 심사대로 향했습니다. 한국 여권을 손에 쥐고 심사 창구 앞으로 다가갔는데 싱가포르 공무원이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습니다. 여권을 넘겨주며 인사를 건네자 곧바로 경쾌한 리더기 소리가 울렸습니다.
Welcome to Singapore, Mister Kim.
입국 심사관은 서류를 훑어보고 저에게 여행이냐, 비즈니스냐 정도의 간단한 질문을 몇 가지 던졌습니다. 비즈니스 겸 여행 일정이 있습니다라고 답했더니 무표정했던 심사관의 얼굴에 작은 웃음기가 감돌았습니다. Enjoy your stay in Singapore. 그리고는 소중한 제 여권의 입국 도장을 찍어주었습니다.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늘 한국 여권 덕분에 입국이 이렇게 빠른 것은 알았지만 이번에는 심사관이 정중하고도 밝은 태도로 저를 대해 주었기에 기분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짐을 찾아 공항 밖으로 나갔을 때 제가 받은 첫인상은 도시 전체가 정돈된 정원 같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공기도 깨끗하고 공항 근처 도로변부터 이미 꽃과 나무로 화사하게 꾸며져 있었으니까요. 택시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며 창밖 풍경을 바라보는데 현대적인 고층 빌딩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무척 놀라웠습니다. 저는 시내 한복판에 있는 호텔에 묵게 되었습니다. 파트너사에서 저희 회사 직원을 배려해 마련해 준 곳이었는데 평소 출장을 가면 보통 비즈니스 호텔급 정도의 숙박시설을 이용하던 제게는 조금 과분할 정도로 고급스러웠습니다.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높게 뻗은 천장과 호화로운 인테리어, 그리고 직원들의 친절한 미소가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체크인 절차를 진행하던 도중 여권을 제시하자 프런트 데스크의 직원이 밝은 표정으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Oh, you are from Korea. I've always wanted to visit Seoul. I love Korean culture and K-pop. 이런 반응에 익숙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멀리 해외에서 제 여권을 보고 바로 이런 이야기를 꺼내주니 왠지 모르게 뿌듯했습니다. 직원은 자신도 K-드라마를 즐겨본다면서 요즘 현지 사람들 사이에서 한국 음식점과 카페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혹시 시간이 된다면 자신이 알고 있는 맛집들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생각지도 못한 환대를 받게 되어 기분이 좋아졌고 짐을 풀고 난 뒤에 시간이 되면 연락을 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인이라는 정체성과 한국 여권이라는 상징이 단순히 입국 심사에서의 편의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누군가와 빠르게 교감하고 친밀감을 얻을 수 있는 매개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요즘은 K-팝, K-드라마, 한국 음식 등 한국 문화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사랑받고 있으니 해외에서 만나는 이들의 태도에서 은근히 온기를 느낄 때가 적지 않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파트너사 사무실이 위치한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싱가포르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매우 편리하기로 유명해 지하철 엠알티나 버스 노선을 잘만 파악하면 대부분의 지역을 손쉽게 오갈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택시를 이용하는 대신 현지의 생활 방식을 더 가까이 체험해 보고 싶어 지하철을 타보기로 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표를 사는 방법을 잠시 헤매고 있을 때 옆에 있던 한 청년이 다가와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엠알티 카드를 사서 충전하는 법, 한번 사용하고 반납하는 법 등 여러 가지를 친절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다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는데 제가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 반가움을 표하더군요. 그는 제 이름은 라이언이라고 합니다. 저도 한국 음식 참 좋아해요. 가까운 곳에 아주 맛있는 한식당도 있는데 혹시 기회가 되면 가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라고 하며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그 식당 위치까지 상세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여권을 보여준 건 아니지만 저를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따뜻하게 대해주는 모습이 참 고마웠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바라본 싱가포르 시민들의 모습은 마치 서울 출근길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바쁜 출근 시간대이긴 했지만 다소 여유로워 보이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떤 이들은 헤드폰을 낀 채 음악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지켜보니 이곳도 나름대로 활기찬 일상이 흐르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파트너사 건물에 도착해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무실로 올라가자 저희를 담당하는 매니저가 미소를 띠며 환영해 주었습니다. 그는 저를 미스터 킴이라 불렀고 지난번부터 메일로 주고받았던 업무 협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미팅을 차근차근 진행했습니다. 영어가 익숙치 않아 때때로 멈칫할 때도 있었는데 그는 인내심을 갖고 제가 말하는 내용을 끝까지 들어준 뒤 자연스럽게 보충 설명을 덧붙여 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과 싱가포르 간의 문화적 차이, 비즈니스 관행의 차이 등을 비교해 이야기하는 흐름이 이어졌고 서로의 공통점을 찾아내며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업무를 마치고 난 뒤 매니저가 저희 팀을 근처 식당으로 초대해 주었습니다. 간단히 음료나 점심을 함께 나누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며 팀 전체를 챙겨주었습니다. 식당에서 자리를 잡고 앉았을 때 매니저는 한국과 싱가포르가 지리적으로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 문화 특히 드라마와 음악, 예능 프로그램 덕분에 한국에 큰 관심이 생겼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싱가포르도 세계 여러 문화가 조화를 이룬 곳이라 배울 점이 너무 많다고 느낍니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이처럼 업무 파트너가 아니라 마치 친구가 된 듯한 분위기가 이어지는 게 저에겐 무척 새롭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미팅을 마무리한 후 파트너사 매니저는 저에게 깜짝 제안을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제 집에 잠깐 놀러 오시겠습니까? 가족들에게도 한국에서 손님이 온다고 하니 반가워하더라고요. 저는 조금 망설이긴 했습니다. 해외 출장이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비즈니스 목적이 큰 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혹시 부담되시면 거절하셔도 괜찮습니다만 싱가포르의 실제 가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직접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거창한 건 아니고 집에서 가볍게 식사를 함께하며 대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며 정중히 다시 권했습니다. 제 상사가 옆에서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기회가 되면 가봐라고 가볍게 등을 떠밀기에 저도 용기를 내서 수락했습니다. 저녁 무렵 택시를 타고 그가 알려준 주소로 향했습니다. 싱가포르의 주거지역은 고층 아파트 단지가 질서 정연하게 늘어서 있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가보니 도시의 깔끔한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풍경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그가 직접 현관까지 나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명철 씨. 제게는 이렇게 한국에서 온 친구를 집에 초대하는 일이 흔치 않은 경험이에요. 작은 거실로 들어서자 그의 가족들도 환한 미소를 건네며 인사를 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싱가포르식 가정요리가 차려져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칠리 크랩, 락사, 하이난 치킨라이스 등 익히 들어본 유명 음식들이 한가득이었고 그 외에 평소 현지인들이 일상적으로 먹는 간단한 반찬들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식사를 하며 제가 느낀 싱가포르의 첫인상과 업무를 하면서 겪은 작은 에피소드들을 전했습니다. 가족들은 제 이야기에 관심을 갖고 웃음을 띠며 경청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위해 일부러 한국 음식 이야기도 꺼냈습니다. 저희는 김치도 좋아합니다. 요즘은 마트에서도 한국 김치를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며 가정에서도 김치를 반찬처럼 즐겨 먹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한국어 단어 몇 개를 배워서 따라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 안녕하세요와 맛있어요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 모습이 무척이나 귀엽고 정겨웠습니다. 가족들은 저의 여권 이야기도 궁금해했습니다. 한국 여권이 엄청 강력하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그런가요? 여러 나라를 무비자로 갈 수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맞습니다. 덕분에 업무 출장이나 여행할 때 입국 심사가 비교적 편리한 편이에요. 하지만 무엇보다 요즘은 한국 문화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져서 현지인들이 먼저 다가와 주는 경우가 많아졌다는 것이 가장 큰 혜택처럼 느껴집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족들은 크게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해 주었고 자신들도 한국을 한번 꼭 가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정이 넘치는 대화가 이어지며 어느덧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습니다. 헤어질 때가 되자 그 가족들은 다음에 싱가포르에 오시면 꼭 다시 우리 집에 오세요. 오히려 우리가 한국에 여행 갈 때 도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며 웃었습니다. 저는 흔쾌히 물론입니다. 연락만 주시면 언제든 최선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가족과 함께 보내며 외국에서의 초대가 얼마나 따뜻하고 감동적인 경험이 될 수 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주말이 되자 저와 동료들은 파트너사 업무도 어느 정도 마무리된 상태였기 때문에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 호텔 프런트 데스크 직원이 추천해준 관광 명소와 맛집도 있었고 함께 출장 온 동료 중 한 명이 옛날에 싱가포르 유학을 했던 적이 있어 그의 경험담도 참고할 수 있었습니다. 싱가포르 하면 떠오르는 랜드마크 중 하나가 바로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이었습니다. 세 개의 거대한 타워 위에 배 형태의 스카이파크가 올려져 있어 건물 자체가 어마어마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저는 꼭대기층 전망대에 올라가 시내를 내려다보았는데 한눈에 들어오는 도시 전경과 바닷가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바로 아래로는 유명한 가든스 바이 더 베이가 펼쳐져 있었고 그 옆으로 고층 빌딩들이 멋지게 도열해 있었습니다. 해질 무렵이 되자 노을빛이 그 건물들 사이로 번지면서 환상적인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 가든스 바이 더 베이로 가보았습니다. 인공정원과 첨단 기술의 결합이라는 표현이 정말 어울리는 곳이었습니다. 슈퍼트리라고 불리는 거대한 인공나무들은 밤이 되면 화려한 조명쇼를 펼쳐 보이는데 그것을 실제로 보니 그저 와 하는 탄성이 절로 터져 나왔습니다. 고층 건물 숲속에서 한 발만 벗어나도 이렇게 푸른 자연과 미래지향적인 구조물이 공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니 싱가포르가 왜 정원 도시로 불리는지 직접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동료들과 함께 클락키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강변을 따라 레스토랑과 바, 클럽 등이 줄지어 있어서 자유롭게 걸으면서 구경하기에 좋았습니다. 한국에서도 바쁜 일상에 치여 밤늦게까지 놀 기회가 많지 않았던 터라 간만에 여유를 만끽하며 싱가포르의 밤 풍경을 즐겼습니다. 여유로운 강바람이 기분 좋았고 거리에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분위기에 조금 압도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도 이렇게 자유롭게 세상을 즐기고 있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그중 한 레스토랑에서 저희는 가벼운 맥주 한 잔과 함께 감자튀김 등을 주문해 간단한 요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마주친 현지인들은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소개하자 반가워하며 자신들도 한국 영화를 꽤 많이 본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마치 친구처럼 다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저희에게 건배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낯선 도시에서 받은 그들의 우호적인 태도가 퍽 인상 깊었습니다. 주말 다음 날, 저는 호텔 근처 카페에서 가볍게 조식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할아버지가 한국어로 된 여행 책자를 보고 계신 게 아니겠습니까? 반가운 마음에 제가 살짝 다가가 말씀을 걸어보았습니다. 혹시 한국에 관심 있으세요? 저도 한국에서 왔습니다. 할아버지는 놀란 표정을 지으며 저를 쳐다보더니 반갑다고 말을 건네셨습니다. 알고 보니 이분은 싱가포르에 오래전부터 거주해 온 화교 출신이었고 손주들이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진 것을 계기로 한국으로 가족여행을 준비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책자를 구해 어휘나 문화를 조금씩 공부하고 계시다고 하더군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인상 깊고 귀여워 보였기에 저는 제가 간단한 한국어 표현은 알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고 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좋아하며 그럼 괜찮으시다면 잠시 후에 제 손주들이랑도 인사를 나눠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흔쾌히 승낙했고 곧 이 할아버지의 가족들이 카페에 모였습니다. 손주들은 중학생 또래로 보였는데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도의 간단한 한국어를 이미 알고 있었고 케이팝 아이돌 그룹 이름을 줄줄 외우더군요. 제가 어떤 그룹을 좋아하느냐고 물어보니 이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여러 가수와 노래 제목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이렇게나 한국 문화가 세계 곳곳에서 사랑받고 있구나. 그리고 제가 지닌 한국 여권이 어쩌면 이 사람들에게도 호기심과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매개체가 되어주고 있구나 하고요. 가족들은 궁금한 점들을 저에게 여러 가지로 물어보았습니다. 한국에 가면 꼭 가봐야 할 장소가 어디죠? 현지 음식 중에서 가장 한국스러운 맛을 느낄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같은 질문부터 시작해 한국 지하철은 정말 자주 오나요? 같은 생활 밀착형 궁금증까지 이어졌습니다. 저는 제가 아는 범위에서 차근차근 답해 주었고 함께 구글 지도까지 보며 여행 루트를 잡는 걸 도와드렸습니다. 식당, 시장, 명동 쇼핑거리, 전통 한옥이 밀집한 북촌, 경복궁 등 제가 좋아하는 장소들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그 가족은 제게 연신 고맙다며 언젠가 한국에서 만나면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제가 한국에 있을 테니 언제든 궁금하신 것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순간 세계가 정말 가까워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번 싱가포르 방문을 통해 제 여권이 상징하는 국가적 이미지를 다시 한번 자각하고 새로운 만남과 우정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저는 다시 인천으로 돌아갈 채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호텔방에서 캐리어를 정리하다 보니 싱가포르에서 만났던 사람들의 얼굴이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파트너사 매니저와 그의 가족, 저를 지하철에서 도와준 청년 라이언, 호텔 데스크 직원, 그리고 카페에서 우연히 만났던 할아버지 가족까지. 짧은 기간 동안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만남들은 일상의 작은 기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모든 일의 출발점은 한국 여권을 들고 있다는 사실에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비자로 수월하게 입국 심사를 통과할 수 있었고 여권의 태극 문양이 사람들의 호감과 관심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제가 특별히 대단한 사람이라서 이런 환대를 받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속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쌓아왔고 동시에 저 역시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려 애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반갑게 맞아준 것이겠지요. 사실 해외 출장이라 하면 업무적으로는 긴장되고 부담스러운 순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 싱가포르 방문은 저에게 감동과 기쁨을 안겨준 값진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웃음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 나아가 그 순간을 통해 국경과 언어의 벽이 자연스럽게 허물어질 수 있다는 점이야말로 제가 이번 여행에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 익숙한 공기와 풍경이 다시금 저를 반겼습니다. 싱가포르의 깨끗하고 풍요로운 거리와 즐거운 추억도 좋았지만 역시 제게는 집이 가장 편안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짐을 끌고 나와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곰곰이 이번 출장의 순간순간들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파트너사와의 협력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첫 단추를 끼웠고 덕분에 회사에서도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그 결과물보다도 싱가포르라는 곳에서 직접 만난 사람들과 나눈 정이 더 소중하게 남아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그들과 웃으며 재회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제 가슴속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집에 도착해 문을 열었을 때 어머님께서 반갑게 빨리 오셨네 하며 달려나오셨습니다.
이내 식탁에는 제가 좋아하는 따끈한 국과 반찬이 차려졌습니다. 여행 중에도 현지 음식이 참 맛있었지만 역시 집밥만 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모님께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일들을 들려드리고 스마트폰에 가득 찬 사진들을 하나씩 보여드리자 두 분도 함께 즐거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연신 이번에 좋은 경험 많이 쌓고 와서 다행이다 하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싱가포르에서 보낸 일주일 남짓한 시간. 그 기간 동안 저는 제 자신을 조금 더 새로운 눈으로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닌 한국 여권은 무척 강력하기로 정평이 나 있지만 그것이 단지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다는 편의성에서 멈추는 것은 아닐 겁니다. 오늘날 한국 문화와 이미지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고 그 덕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한 호기심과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한국 여권을 지닌 채 해외를 돌아다닌다는 것은 그저 관광객의 신분을 넘어서 한국을 대표하는 작은 외교관 같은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 아닐까요? 물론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가족과 소소한 일상을 영위하는 평범한 시민일 뿐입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만나는 누군가에게 한국에서 온 김명철은 그들이 직접 피부로 느끼는 한국의 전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건네는 말과 행동 하나가 나를 알아보게 된 그들에게 한국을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각인시킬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이번 출장에서 느낀 감동과 인간미 넘치는 만남들로 인해 저는 이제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작은 다짐을 해봅니다. 밖으로 향하는 문을 열고 다시 세상 속으로 들어갈 때 조금 더 배려 깊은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싱가포르 출장은 저에게 인생의 특별한 추억으로 깊이 새겨졌습니다. 돌아오는 길, 창이공항에서 다시 한번 입국 도장을 확인하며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한국 여권에 찍힌 각 나라의 도장들은 단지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제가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갈 멋진 추억의 시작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제 이름은 김명철, 대한민국 서울에서 나고 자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러나 이번 싱가포르 출장에서는 그 평범함을 벗어나 수많은 인연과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힘은 한국 여권이라는 작은 책자에서 비롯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의 신뢰와 한국 문화를 향한 전 세계인의 애정, 그리고 저와 같은 사람들의 노력과 열린 마음이 어우러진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언젠가 또다시 짐을 싸고 해외로 떠나게 된다면 저는 다시 한번 이 여권을 꺼내 들고 마음속으로 다짐할 것입니다.
더 많은 이들과 좋은 추억을 쌓자. 그리고 내가 누리는 이 편의와 호의를 감사히 여기자. 동시에 나 역시 그들에게 따뜻함을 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자. 이것이 이번 싱가포르 출장에서 제가 얻은 가장 값진 깨달음이자 앞으로도 잊지 않고 간직하고 싶어 하는 진심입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일주일 남짓의 싱가포르 생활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에는 그곳에서 받은 환대와 감동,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정이 오래도록 남아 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다시 싱가포르의 하늘 아래 서게 된다면 그곳에서 만났던 많은 분들과 재회하여 즐거운 웃음을 나누고 싶다는 바람을 품으면서 이 이야기를 여기서 끝맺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